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의 모습은 의와 거룩함이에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하나님의 형상이란 의와 거룩함 같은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말할 수 있고 사건과 사물을 이해하는 이성적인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다른 피조물들과는 구별되는 존귀한 존재가 바로 우리 사람입니다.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로 하나님의 존재의 반사, 하나님의 존재의 복사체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람을 존귀와 영화롭게 하셨다는 뜻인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대리하여서 세상을 다스리는 존재로 지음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다스리라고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복사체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를 하나님 대신하여 대리하여 땅을 다스리게 하신 거예요. 사람이 특별한 존재인 것은 사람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라는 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자기 형상대로 지은 것은 사람과 교제하기 위해서예요. 영이신 하나님과 하나님이 불어넣으신 영을 통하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로 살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존귀하게 여겨야 돼요. 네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네 몸이 가는 대로 행동하며 살아. 그게 행복이야. 이게 현대의 가장 설득력 있고 가장 강력한 구호죠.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아무렇게나 살지 말고 너 자신을 포기하지 말아라. 왜? 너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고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랬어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만물을 다스리도록 하나님이 세우신 존귀한 존재야.
그렇게 생각하면서 순전성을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존귀하게 대하고 여겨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을 향하여 공격하고 사람을 죽이고 피 흘리는 일은 누구에게 향하는 범죄다? 하나님에 향한 범죄다. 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으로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우리 자신을 귀하게 여기고 다른 사람을 존귀하게 대하고 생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